계속 얘기하지만 이쪽 분야는 사람이 없어서, 아니, 그러니까 자리가 없어서 못 뽑는 게 아니에요. 뽑을 사람이 없어서 못 뽑는 거지. 여러분들이 개겨서 어떻게든 개겨서 올라오시면 돼요.
열시 열심히 개기고 있습니다.
예, 제가 계속 개겨서 지금 일, 이 년이 아주 중요한 타이밍이거든요.
<laughs>
왜냐면 이제 뭐 예를 들면 타 업계에 있는 사람도 넘어오고 싶어 할 것이고, 그 여러분처럼 이제 막 대학교를 졸업하거나 아니면 뭐 그 어간에 계신 분들이 미래를 꿈꾸면서 공부하실 텐데, 요 딱 그 일, 이 년, 삼 년이 지나면 누군가는 그 자리에 들어와 있을 거 아니에요? 그러면 그때부터는 또 벽이 높아져요. 예, 벽이 굉장히 높아져요.
음. 네.
음.
그래서 지금이 되게 중요하고 되게 기회예요, 지금. 저 옛날 사람이라서 SBS가 처음 창립될 때가 생각이 나요. <laughs> 여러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는데 서울 방송을 만든다는 거야.
어.
엠비씨랑 케이비에스가 천상천하 유아독전이었던 시기인데 서울 방송을 만든다 그래서 사람들이 다 무시했어요.
<laughs>
무슨 야 어디 지역 방송 가지고. 결국에 SBS가 지상파 삼 사 중에 하나 됐잖아요. 그때 이제 일 기로 뽑은 아나운서, 기자, 뭐 피디 이런 사람들이 그때 이제 순간적으로 인재풀이 엄청 넓어진 거예요. 그 기존에 있는 사람들은 이직을 할 생각을 안 했어요. 그때는 이제 원래 있던 사람들은 다 자기 자리 잡으려고 그러지. 그게 너무나 파워풀한 자리였거든요. 피디라든지 아나운서, 기자는 그때는 거의 뭐 진짜 엄청난 영향력을 가진 존재들이었어요. 근데 또 다른 방송사가 생기면서 막 사람을 뽑기 시작하는데 그때 뉴페이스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왔어요. 그 뭐 국회의원도 한 번 했던 유정현 씨라고 알아요?
음.
아, 네네.
아 네.
그분이 아나운서 일 호예요, SBS.
아나운서. 네네.
아.
와.
그러
되게 신기하죠? 그때 이제 저, 저 그거 보면서 느꼈어요. 와, 저 사람들 진짜 땡 잡았네. 아, 살면서 이런 기회가 올까? 그게 얼마 전에 또 있었던 게 이제 종편 방송 생길 때. 종편 생긴다고 하면서 막 우후죽순으로 막 다 신청해가지고 한 네 개인가 됐잖아.
네.
제이티비씨, 뭐 채널A, 뭐 티비조선.
네.
그때 피디들 이직하면서 몸값이 장난 아니었던 거 아시죠? 씨제이 이엔엠도 막 나영석 데려오고, 뭐 채널A 저, 저기 미스트롯 저기 기획하신 피디 데려오고, 그러면서 그때 이제 피디계는 한번 지각 변동과 어, 인생이 떡상을 하는 모멘텀이 있었어요.
음.
음.
살면서 이제 모멘텀이 몇 번씩 오지 않죠. 몇 번, 한 번 오면 땡 잡은 거야. 한 번 오면. 예.
번이면 네.
한 번이면 제가 땡, thank you인 거죠.
<laughs> 네.
그냥 thank you. 예. 그때를 잡아야 되는 거예요. 그때를. 근데 제, 저는 이제 e스포츠 쪽은 약간 지금 그런 느낌이 많이 들어요. 넓은 광활한 대지에 아직 그 황금들이 바닥에 떨어져 있는데 빨리 주워 담을 수 있는 사람들이 보따리만 큰 거 가져오면 되는데 대부분은 아직 그냥 맨손만 가지고 있다. 이런 생각이 들죠.
보따리를 열심히 만들고 있어야 되겠네요.
예, 보따리를.
음.
잘하고 계십니다, 지금.
<laughs>
방송도 탔잖아요.
<laughs>
<laughs>
이 방송도 나중에 엄청나게 커질 수도 있죠. <laughs>
아.
아, 그러면 회사 관두지.
<laughs>
자나 때 나가지.
<laughs>
<laughs>